오늘은 차 산 기념으로 누구 좀 줄 사람이 있어가지고, 네, 이거 줄 겸 서울을 좀 오토파일럿을 켜고 왔다 갔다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최신 버전입니다. 2022 4042. 네. 테슬라는 업데이트 할 때마다 주행보조장치 성능도 좀 달라지거든요. 이제 겨울철 속초TV는 실내 온도 체크가 좀 필요할 것 같아서 22도 자동 켰는데 17도죠? 이 17도 온도계가 22도까지 잘 올라가는지도 확인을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확인이 잘 돼야 저희 겨울철 속초TV 할 때 이제 이 온도계를 가지고 차마다 실내 온도를 오토로 유지시켜 놓고 겨울철 속초TV를 진행해 볼까 하고 있거든요. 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테슬라의 주행보조장치 성능은 넘사벽입니다. 그런데 물론 그 넘사벽의 수준이 이제는 많이 갭이 줄어들었다 라는 분들도 계시고, 저조차도 그 테슬라 오토파일럿이 그렇게 넘사벽 원탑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저조차도 최근에는 오토파일럿이 자꾸 이제 업데이트를 반복하면서 고속도로에서 자꾸 이제 너무 앞차와의 거리를 너무 예민하게 맞추려고 하는 그 성향 때문에 울렁울렁 울컥울컥거리기도 해서 이제는 고속도로에서 특정 영역에서는 벤츠가 오히려 더 편하기도 하다, EQS 기준으로 뭐 이런 말씀도 좀 드리고 했었는데, 지금 또 최신 버전으로 이제 업데이트를 한 오토파일럿의 성능이 또 어떤지 오늘 한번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작동 시작했고요. 속도는 좀 올리겠습니다. 자, 이건 원소주예요, 원소주. 차 안에서 소주를 들고 있는 건 상관없잖아요. 자, 과연 여기를 가나요? 자, 차를 따라가나요? 자, 차 안 따라가죠? 미쳤다 진짜. 방금 전에 오다가 갈래길로 이렇게 나눠졌거든요. 갈래길로 이렇게 쫙 나눠지면서 심지어 앞에 가고 있던 트럭은 오른쪽 차선으로 이렇게 빠졌어요. 근데 갈팡질팡 하다가 결국 자기 갈 길을 가서, 자, 지금 너 속도 안 줄이니? 자, 뭐 뭔 일인지 모르겠지만 속도 안 줄이고 풀악셀 칩니다 지금. 이 새끼가 앞이 잘 안 보였었나 봐요. 인터체인지 돌고 있는 와중에도 오토파일럿 진입 성공적으로 잘 했고, 속도 지금 계속 올려놨는데 지금 코너 들어오고 나서는 자기가 또 이제 뱅크 계산해서 곡률 계산해서 천천히 돌고 지금 빠져나왔습니다. 이게 조금 부드러워진 것 같은데 여전히 제가 그 최근에 느꼈던 업데이트 이전 차에서 느꼈던 그게 아직 여전히 좀 있네요. 요 정도 달리다가 요 정도 트래픽 발생해서 요 예를 들어서 한 100km로 달리다가 한 70km 정도로 이제 속도가 낮아지는 요 정도 그냥 일상 도로에서 흔히 만나는 요 정도 패턴에서는 지금 벤츠 EQS 같은 애들은 사람 고개가 이렇게 앞으로 한번 이렇게 쭉 제껴질 정도의 제동력을 만들질 않아요. 앞차와 조금 더 가까워지는 한이 있더라도 부드럽게 좁혔다가 다시 부드럽게 넓혀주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무슨 딱 갖다 붙인다는 게 아니고. 근데 테슬라도 원래 이렇게 예민하지 않았었어요. 근데 완전 초예민해져 있다가 지금 조금 나아진 것 같기는 한데 여전히 좀 남아있네요. 주행 모드는 가속은 컴포트고요. 스티어링 모드도 컴포트고요. 달릴 때는 부드러워요. 가다서다 하는 곳에서 좀 튀어나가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달릴 때는 뭐 당연히 그냥 그 속도 유지하는 거니까 크게 불편할 일이 없는데, 지금도 저 차가 빠지고 나서 그냥 부드럽게 가속하는 게 아니라 한번 이렇게 좀 살짝, 네, 요게 좀 있네요. 아니, 서스펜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음성인식 오른쪽 휠을 꾹 누르라고? 호호호. 뭐야 이거? 야, 이거 꺼. 이거 어떻게 꺼? 호호호 꺼줘. 안 꺼주는데? 여기서 올림픽대로를 탈 건데 한번, 네, 혼자서 잘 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잘 돌고요. 자, 이런 데가 되게 곡률이 심한 코너예요. 이게 일반적인 차들의 주행보조 장치가 감아나가기 굉장히 빡센 코너입니다. 이런 코너가. 근데 모델 X는 계약해 놨죠. 근데 뭐 이제 언제 나올지 모른다는 게 이제 함정이지만. 아, 네, 오른쪽이 없어지네요. 자, 이런 곳도 이거 굉장히 빡센 곳이에요. 아, 너무 이쁘다. 진짜 여기를 딱 들어오면서 보는 이 서울의 한강의 view는 항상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지금까지 잘 왔고요. 앞차 있어서 더 잘 가는 듯. 네, 아무래도 앞차 있으면은 항상 더 잘 갈 수밖에 없죠. 근데 아까 저기 고속도로 톨게이트 나올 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네, 없어도 대단히 잘 갑니다. 차량 온도는 22도 맞춰놨는데 지금 현재 20도예요. 20도. 모니터에 자동차 그래픽에 눈 내리는 것 같은 거 뭔가요? 이거 호호호입니다. 산타 모드 어떻게 끄는 거예요? 나 이거 미칠 것 같아 지금. 아, 호호호를 다시 하라고? 호호호 아닌데? 음성으로 산타 모드 해제? 산타 모드 해제. 산타 끄는 방법 아시는 분? 음성으로 산타는 없어라고 하라고? 산타는 없어! 명령을 이해할 수 없대요. 자, 그만 낚으세요. 자, 산타처럼 호호호. 산타 모드 종료. 오토파일럿 키듯이 4번을 딱딱딱딱 누르라고?
아, 진짜. <laughs> 아, 씨. 어떻게 끄냐고. 됐다. 노래는 꺼졌다. 참, 나 여기서 빠져야 되는 것 같은데? 자, 위로 쭉 올라가서 또 이제 코너입니다. 코너. 자, 앞에 친구가 가고 있네요. 이야, 이런 거 진짜 힘든 거라고. 이런 거 진짜 힘든 거예요. 대단하다, 대단하다, 진짜. 잠깐만, 이거 어디야? 잘못 온 거 같은데? 자, 가다 보면 어딘가에 유턴하는 곳이 나오겠지. 자, 과연 여기 가나요? 가나요? 아, 대단하죠, 대단하죠. 대단해, 대단해. 유턴이 안 나옵니다, 유턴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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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다리 타요, 다리 타. 여기 가나요? 가나요? 가나? 아, 명령어 알아냈어요. 호호호 하면 됩니다. 한 발 늦으셨습니다. 다리를 건너면 유턴하는 데가 나오겠지? 아케이드에서 산타 누르면 꺼져요. 아케이드. 산타 여기 있다. 산타. 아케이드. 아케이드에서 종소리 울리기 아니면 호호호라고 말하세요. 종소리 울리기? 오! 됐다! 아니, 이게 왜 종소리 울리기야? 아니, 이거는 종소리도 안 나잖아, 지금. 종소리가 나야 종소리 울리기지. 종소리가 안 나잖아. 개빡치네, 진짜. 아. 자, 갑니다. 차선 없죠? 차선 없어요. 근데 지금 가상 차선 그리고 그냥 뚫고 가죠. 이래서 이제 이거 계속 타다 보면은 이제 테슬라면 되는 겁니다. 사람이 정신이 육체를 지배하기 때문에 이걸 자꾸 이제 보다 보면은 이제 점점 아프던 허리도 이제 안 아프고 나던 멀미도 안 나고 뭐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자, 아, 대박입니다. 방금도 지금 건너는데 저 가이드 차선이 오른쪽 게 아예 날아가서 없었거든요. 근데도 마찬가지로 요 파란색 선, 이 파란색 선은 테슬라에 있어서 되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방금 전에 차선이 한쪽이 없어졌잖아요. 혹은 교차로를 건널 때 차선이 양쪽이 다 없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도 보면 파란 선이 없어지지 않는 걸 볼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차선이 끊겼더라도 건너편에 있는 차선이 보이잖아요. 그러면 내가 지금 오고 있던 그 차선과 건너편에 있는 차선 사이를 가상 차선을 그려서 그 차선을 밟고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테슬라에 뜨는 이 파란색 차선은 그냥 내가 이 차선을 가고 있습니다 라는 거를 보여주는 거 이상의 좀 큰 의미가 있다. 헤드룸 남는 거 보니 모델 Y가 많네. <laughs> 잠깐만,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자, 여기서 이렇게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도 가나? 설마 이걸 가나? 이건 못 가겠지? 아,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laughs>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이거 좀 오버였어, 오버였어. 오버였다.
테슬라인데 무슨 방송인가요? 아, 이거 지금 원소주 배달 방송이에요. 원소주 배달. 근데 나 여기 더 이상 안 되겠다. 내비 찍어야겠다. 아, 내비 안 켜고 끝까지 갈라 그랬는데. 아, 뭐야, 거의 다 왔네. 170m네, 170m. 아, 나 너무 억울하네, 진짜. 진짜 너무 억울하다, 너무 억울해. 내비도 없이 다 찾아왔는데, 아, 다 와가지고 내비 켰어. 아, 너무 억울해. 여기야. 아, 씨. 다 왔다. 방문자 전용. 아, 네, 요 앞에 잠깐 물건만 전해주고 나갈 거거든요. 당근은 아니고 저기 소주 주로 하는. 아, 저기 있네.
아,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원소주, 원소주.
아, 예, 감사합니다. 오, Korea traditional 소주 375ml.
오, 솔직히 집에 있는 것 중에 제일 안 먹는 거 가지고 나왔지.
아, 진짜요?
안 먹는 거 가지고 나왔지. 아, 좋아하는 거예요?
예, 이거 여자친구가 이거 자기 거라고 주지 말라고 그랬는데 제가 갖고 온 거예요.
아, 진짜로?
<laughs> 오징어집 막 이런 거 있거든요. 자갈치.
나는 자갈치가 더 좋은데?
아, 그래요?
어.
그건 내 거야. 이거 음성인식 어떻게 해요?
요거 이렇게 한 번 누르면 돼.
호호호.
아, 그거 하지 마. 아! 아니, 이거 근데, 아니, 음성으로 킬 수 있게 해놨으면 음성으로 끌 수 있게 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예. 그니까.
어떻게 생각해요? 이런 사용성에 대해서.
아, 좀 불편하죠.
좀 불편하죠?
운전할 때 다 컨트롤하기 어렵잖아요.
아, 좀 까줘요, 그러면.
싫으시네요, 진짜.
네.
화이트 시트랑 아닌 거랑 차이가 좀 크지 않아요?
테슬라는 무조건 화이트. 아니, 근데 솔직히 요즘에 제네시스만 보더라도 밝은색 시트가 진짜 거의 체급이 달라 보일 정도로 이쁜 것 같아. 아, 진짜 산타 할아버지처럼 호호호를 하면 된대요.
네.
잠깐만요. 일단 키고 해봐.
네. 호호호. 안돼, 안 하면. 아니, 여기 라이브 할 때 이 차에 대한 이름 정하면 안 돼요?
이 차의 이름을 정하라고?
네.
아, 여러분, 이 차 이름을 설정하라는데요? 내가 타면 모델 Y.
아니, 근데 이렇게 앞자리 이렇게 시트를 맞춰놓으니까 뒤에가 엄청 넓네요.
이제 내리면 안 돼요?
갈 때는 내비 좀 찍고 가세요. 갈 때.
아, 이제 안 찍어도 될 것 같아.
조심히 가요.
빠이빠이.
네.
자, 여러분, 이제 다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내비는 왜 안 켜요? 내비 키면은 뭔가 굴복하는 느낌이에요. 내비게이션에 내가 굴복하는 느낌이야. 마치 차를 샀어. 차를 샀는데 내가 이 차 시동을 못 걸겠는 거야. 그냥 직감적으로 바로 알아야만 하는 너무나 기본적인 건데 내가 시동을 못 걸겠어. 그때 물론 매뉴얼을 보면 자, 등신아, 시동은 이렇게 거는 거다 라고 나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 보기 싫잖아요. 겨우 여기서 내가 집을 가는데 내비게이션을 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뭔가 좀 굴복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내비게이션을 잘 안 봐요. 그리고 평상시에 어쩔 수 없는 경우에야 물론 보지만, 나도 평상시에 자꾸 내비게이션 보면서 운전해버릇 하면은 운전도 잘 안 늘어요. 그리고 매번 가던 길도 계속 내비 켜고 다녀야 돼. 조금 헤매더라도 내비 안 켜고 집 왔다 갔다 해보다 보면은 가뜩이나 이런데 차도 되게 많고 복잡하잖아요. 복잡해 죽겠는데 내비게이션까지 보려 그러면 진짜 운전 힘들어지거든요. 적어도 길은 내가 완벽하게 머릿속에서 인지를 한 상태에서 운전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렇게 인천으로. <laughs> 초코칩 쿠키. 근데 나는 초코칩 쿠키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얘 너무 건조해요. 너무 푸석푸석해. 이 초코칩 쿠키를 먹을 때는 반드시 뭐 우유라던가 뭐가 좀 있어야 돼요. 퍽퍽해, 퍽퍽해. 자, 과연 여기를 잡나요? 아우, 대단해요. 대단해요. 대단해요, 진짜. 자, 여기도 차선이 막 넓어졌다 좁아졌다가 막 난리를 치는 곳이잖아요. 여기도 진짜 잡기 힘든 곳이에요. 아우, 대단해요. 자, 이제 다시 올림픽대로를 탔는데요. 여기서 어디까지 한 번에 쭉 가는지 한번 볼까요? 자, 비교적 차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많은 좀 한 3차선 정도로 해서 한번 가볼게요. 자, 차간 거리는 여러분 6으로 갈게요. 6. 자, 여기 이제 차선 변경 좀, 와, 이거 방금 저 앞에 렉서스가 그냥 딱 차선 정도 물었어요. 차선 정도 물었는데 벌써 브레이크 딱 감속해줘. 이게 그러니까 현대기아랑 비교를 하면 이런 상황에 현대기아는 차선 물어도 일단 직진, 차가 반 정도 들어왔는데도 직진, 다 들어오고 나서야 그때서 브레이크 때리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근거리 컷인 상황이 굉장히 좀 위험한 상황들이 있어요. 주행보조장치 사용하는 데 있어서. 이건 현대기아뿐만 아니라 다른 브랜드들도 좀 이런 문제가 많이 있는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똑똑해지다 못해 진짜 이게 거의 경이로운 수준이에요. 방금 저 차가 딱 모션 정도 딱 넣었는데 브레이크 바로 딱 때렸거든요. 방금 같은 경우도 이제 굉장히 좀 인상적인 그런 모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도 코너가 이렇게 고갯길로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지면서 코너였거든요. 이런 데서도 사실 차가 이제 차선을 인지하기에 굉장히 좀 어려운 난코스라고 할 수 있는데, 현기가 자율주행 레벨 더 높습니다. 예, 뭐 이제 그거는 필드에서 운전자가 느낄 수 있는 거 기준으로 얘기하는 게 맞으니까요. 네. 결국에는 필드의 소비자들한테 어느 가격대에 어떤 주행보조장치 성능을 느끼게 해줄 수 있느냐가 관건 아닐까요? 네. 자, 지금도 앞 차량 빠지고 났는데 이전 모델처럼 앞차 빠졌다고 해서 또 급하게 악셀 빡 때리는 그런 모션은 없습니다. 자, 여기도 곡률이 꽤 심한 코너 돕니다. 오케이, 좋고요. 형 테슬라 입결하신 건가요? 아, 근데 저 한번 기억해 보시면 저는 테슬라는 이번에 처음 샀지만 예전에 그 누구보다도 테슬람처럼 영상에서 많이 얘기해 왔어요. 테슬라 오토파일럿, BMW, 제네시스, 벤츠 다 갔다가 테스트하면서 봤지 오토파일럿이 넘사벽이다, 이것도 제 영상으로 가장 처음 보여드리고 누구보다 테슬람처럼 이렇게 해왔어요. 그 속초TV 하면서 초반에 그 모델 Y 주행거리 안 나오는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잠깐 제가 좀 오해를 사긴 했지만 저는 원래 테슬람이었어요.
지금도 제가 근거리로 이렇게 훅 껴들고 이렇게 나갔는데, 요 전에 잠깐 되게 예민했을 때 버전에서는 저 차 들어오자마자 또 거리 맞춘다고 엄청 급하게 브레이크 쫙 들어갔다가 빠지고 나면 다시 악셀 확 밟고 좀 이랬었는데, 방금도 치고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나갔는데 크게 이렇게 이질감 없네요. 합류 차선에서 끼어드는 차들 인식 잘 하나요? 벤츠 BM 잘 못해요. 합류 차선에서 끼어드는 차들을 인식하거나 옆 차선에서 끼어드는 차들을 예민하게 인식해가지고 미리 브레이크 밟아주는 거는 지금 거의 뭐 테슬라가 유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유일. 여기도 빠져나가기 진짜 어려운 길이에요. 자동차 주행보조장치가 혼자서 빠져나가기에는 굉장히 타이트한 코너입니다. 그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잠깐만요. 아, 진짜 대단하다. 오씨, 깜짝아 새끼야. 오씨, 깜짝아. 믿음이 부족하네. 나는 별로 얘한테 제 목숨까지 맡길 정도의 믿음을 갖고 싶진 않아요. 솔직히 방금 전에 오른쪽으로 훅 쳤다가 다시 바로 또 잡았을 수도 있지. 근데 그걸 내 눈으로 보고 안 잡는 이상 손이 핸들에 안 갈 수는 없죠. 자, 여러분 여기 잘 보세요. 여기도 정말 위험한 어려운 코너예요. 이렇게 가서 점선 다음에 차선이 바로 이렇게 딱 꺾이거든요. 이건 너무 부드럽게 잡아가지고 영상에서 별 뭐 이게 뭘 이상하다는 거야 하시겠다. 여기 잡을 수 있는 차가 없어요. 여기를 다 못 잡아. 요 길 끝에 가면 완전 180도로 오른쪽으로 도는 조그만 코너 있는데 거기를 한번 지나봐야겠다. 자, 여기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윽. 오씨, 안 되네. <laughs> 오바입니다, 오바. 아니, 애가 너무 잘하니까 자꾸 더한 걸 요구하게 되네. 뭐든지 너무 잘하면 안 돼요. 너무 잘하면 자꾸 옆에서 더 큰 걸 기대하게 되거든. 어쩔 수 없이 조금 요구하게 되기도 하고, 못하는 척도 해야 된다.